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주 흥미롭고도 조금은 섬뜩한 실험을 하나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회사의 최종 채용 결정권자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책상 위에 두 명의 지원자 서류가 놓여 있습니다. 첫 번째 지원자 A입니다. 소위 말하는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명문대 졸업의 학점은 최상위권, 토익은 만점이고요. 대기업 인턴 경험도 두 번이나 있습니다. 완벽해 보이죠? 딱 하나 흠이 있다면 졸업 후에 일 년 정도 취업 준비를 하느라 공백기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 옆에 있는 두 번째 지원자 B를 볼까요? 지방사립대 출신의 학점이나 어학 점수는 지극히 평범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자기소개서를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문장의 앞뒤 맥락이 전혀 맞지 않아요. 대신 열정, 도전, 데이터 역량, 사 차 산업혁명 같은 요즘 기업들이 좋아한다는 단어들만 억지로 꽉꽉 채워 넣었습니다. 사람이 읽으면 이게 무슨 말이야? 하고 바로 덮어버릴 수준이죠. 자, 인간 면접관인 여러분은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십중 팔구는 스펙이 탄탄하고 기본기가 갖춰진 A를 선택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똑같은 서류를 가지고 시중에 나와 있는 AI 채용 솔루션에 돌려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에이아이는 스펙이 완벽한 A에게 칠십팔 점, 불합격 위험 판정을 내렸습니다. 반면 말도 안 되는 키워드로 도배한 B에게는 무려 구십이 점, 합격 유력이라는 점수를 줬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이아이의 눈에는 우리가 보는 맥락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A가 가진 일 년의 공백기를 과거 퇴사자들의 데이터와 대조해서 조기 퇴사할 확률이 높은 패턴으로 인식했습니다. 반면 B의 자기소개서는 비록 문장은 엉망이었지만 에이아이가 학습한 합격자들의 주요 키워드와 정확하게 일치했던 겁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인재의 잠재력을 본 게 아니라 과거의 데이터와 얼마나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는지를 확률로 계산했을 뿐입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A 지원자라면 이 칠십팔 점이라는 점수에 승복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왜 떨어졌는지, 도대체 어떤 알고리즘이 나를 부적격자로 판단했는지 따져 묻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 나의 간절함이나 잠재력이 아닌 오직 영과 일의 데이터로 내 인생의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하는 세상. 과연 에이아이가 매긴 점수에 우리가 이에 있습니다 라고 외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는 걸까요? 이 거대한 블랙박스의 문을 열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날카로운 분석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AI 채용의 실체를 낱낱이 해부해 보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실험 결과 단순히 웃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컴퓨터 화면 앞에서 AI 면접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하얀 글씨 혹은 히든 텍스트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인터넷 취업 커뮤니티에서 암암리에 도는 꼼수 중 하나인데요. 이력서 빈 공간에 삼성전자, 서울대, 성실, 책임감 같은 소위 일 티어 스펙 단어들을 잔뜩 적어놓는 겁니다. 그리고 글자 색을 배경색과 똑같은 하얀색으로 바꾸는 거죠. 사람 눈에는 그냥 빈 여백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에이아이는 이력서를 이미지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디지털 코드를 읽거든요. 우리 눈엔 안 보이는 그 수백 개의 명문대 이름과 긍정적인 단어들이 에이아이에게는 아주 선명하게 입력되는 겁니다. 물론 요즘 개발된 고도화된 에이아이들은 이런 꼼수를 걸러내는 필터링 기능이 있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통하느냐 안 통하느냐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기계를 속여서라도 점수를 따내려고 할 만큼 이 시스템이 기계적이고 맹목적이라는 사실을 이미 간파하고 있다는 점이죠. 텍스트는 그나마 양반입니다. 화상 면접으로 넘어가면 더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집니다. AI 역량 검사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화면을 보고 게임도 하고 질문에 대답도 하는데 이때 여러분의 표정 근육 움직임, 목소리의 높낮이, 심지어 눈동자가 흔들리는 횟수까지 전부 데이터로 변환됩니다. 문제는 해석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너무 간절해서 혹은 원래 성격이 내향적이라 면접 때 목소리가 조금 떨렸다고 칩시다. 인간 면접관이라면 아, 이 친구가 많이 긴장했구나. 그래도 진심이 느껴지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맥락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에이아이는 그 떨림을 물리적인 파형으로 분석합니다. 그리고 학습된 데이터에 따라 이렇게 결론 내릴 확률이 높습니다. 목소리 떨림 감지, 심리적 불안정 상태, 혹은 거짓말을 하고 있을 가능성 팔십오 퍼센트. 나의 간절함이 데이터로 치환되는 과정에서 부정적인 신호로 왜곡되는 순간입니다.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가진 진짜 능력은 보여주지도 못했는데 단지 긴장해서 눈을 몇 번 깜빡였다는 이유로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힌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고 싶은 겁니다. 내 점수가 몇 점입니까? 내가 왜 떨어졌습니까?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현실의 벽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불합격 통보를 받고 회사 인사팀에 전화를 겁니다. 제가 AI 면접을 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감점을 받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과연 회사가 알려줄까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률로 불가능합니다. 돌아오는 답변은 뻔합니다. 내부 규정상 공개해 드릴 수 없습니다라거나 종합적인 평가 결과입니다 라는 매크로 같은 답변뿐일 겁니다. 이게 단순히 회사가 불친절해서일까요? 더 무서운 진실은 회사도 모를 수 있다는 겁니다.
딥러닝 기반의 에이아이는 스스로 학습해서 판단 기준을 만듭니다. 개발자들조차도 이 에이아이가 왜 이 지원자에게 칠십팔 점을 줬는지 정확한 인과관계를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입력값과 결과값은 있는데 그 중간 과정이 깜깜한 어둠 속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말하는 블랙박스, 블랙박스 문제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권력, 그것이 지금 AI 채용의 본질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죽어야 하는 카프카의 소설 속 주인공처럼 우리는 이유도 모른 채 알고리즘에 의해 분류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법은 우리를 지켜줄까요? 현재의 법 제도 안에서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면접관에게 이의를 제기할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다음 장에서 이 답답한 현실을 뚫을 수 있는 아주 작은 희망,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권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법전을 한번 펼쳐볼까요? 우리나라에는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줄여서 채용 절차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뭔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나를 지켜줄 것 같죠. 하지만 이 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힘이 빠집니다. 이 법은 청탁하지 마라, 신체 조건을 묻지 마라, 떨어진 서류는 돌려줘라 같은 절차적인 것들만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 즉 왜 나를 떨어뜨렸는지 그 구체적인 사유와 점수를 공개하라. 고 강제할 조항은 사실상 없습니다. 여러분이 용기를 내서 기업에게 정보 공개 청구를 한다고 해도 기업들은 아주 강력한 방패를 꺼내듭니다. 바로 영업 비밀입니다. 우리 회사의 AI 알고리즘은 수십억을 들여 만든 독자적인 기술이자 영업 비밀이다. 평가 기준을 공개하면 지원자들이 그걸 악용해서 꼼수를 쓸 수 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흰색 글씨 꼼수처럼 기준이 공개되면 온갖 abusing이 판을 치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방어 논리가 확실합니다. 하지만 지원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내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영업 비밀이니까 그냥 받아들이세요 라는 말을 듣고 납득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이 답답한 교착 상태, 해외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시선을 바다 건너 유럽으로 돌려보면 아주 흥미로운 개념 하나가 눈에 띕니다. 바로 설명 요구권 Right to Explanation입니다. 유럽의 개인정보보호법인 지디피알에서는 자동화된 의사결정, 즉 AI 같은 기계가 혼자서 내린 결정에 대해 인간이 거부할 권리, 그리고 그 결정에 대한 설명을 요구할 권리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기계가 나를 떨어뜨렸다고? 난 인정 못해. 사람이 다시 검토해줘. 그리고 기계가 무슨 근거로 날 점수 매겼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해봐. 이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단순히 점수를 알려달라는 차원을 넘어서 에이아이의 판단에 인간적인 개입을 보장받겠다는 선언이니까요. 왜 이런 법까지 만들었을까요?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어, 데이터가 얼마나 편향될 수 있는지 말이죠. 가장 유명한 사례가 하나 있죠. 세계 최고의 아이티 기업 아마존이 야심차게 개발했던 AI 채용 시스템을 기억하십니까? 그 똑똑한 에이아이가 십 년치 입사 지원 데이터를 학습했더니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 아세요? 여자는 뽑지 마라. 이게 에이아이의 결론이었습니다. 왜냐고요? 지난 십 년 동안 아이티 직군 지원자의 대다수가 남자였고 합격자도 남자가 많았으니까 에이아이는 스스로 아, 남자가 능력 있는 거구나. 여대 나왔거나 여성 동아리 활동 경력이 있으면 감점시켜야지 라고 학습해버린 겁니다. 아마존은 이 사실을 뒤늦게 알고 시스템을 전량 폐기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마존이 이 시스템을 그대로 썼다면, 그리고 불합격한 여성 지원자가 이유를 물었을 때 영업 비밀입니다 라고 닫아걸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십니까? 이게 남의 나라, 남의 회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서 쓰이고 있는 그 AI 면접관이 과거 대한민국의 남성 중심적 조직 문화나 특정 학벌 선호 데이터를 그대로 학습했다면 아마존과 똑같은 괴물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구해야 합니다. 단순히 합격, 불합격이라는 결과 통보가 아니라 설명할 수 있는 공정함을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차갑습니다. 기술은 빛의 속도로 달려가는데 법과 제도는 거북이처럼 기어가고 있으니까요. 이 간극 사이에서 피해를 보는 건 결국 힘없는 취준생들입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떨까요? 언젠가는 AI 상사가 내 고과를 매기고 AI 사장님이 해고 통지서를 보내는 날이 올 텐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저항해야 할까요? 마지막 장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진짜 이의제기가 무엇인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조금 더 먼 미래, 아니 어쩌면 내일 당장 우리에게 닥칠 수도 있는 상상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어려운 AI 채용이라는 관문을 뚫고 입사했다고 칩시다. 그럼 끝일까요? 여러분이 입사한 그 회사의 인사 시스템이 채용 때만 에이아이를 쓰고 막상 업무 평가 때는 다시 따뜻한 인간적인 정으로 돌아갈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출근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모든 행동은 데이터가 됩니다. 이메일 전송 속도, 사내 메신저 사용 빈도, 회의 중 발언 횟수, 심지어 자리에 앉아 있는 시간까지. AI 상사는 보이지 않는 눈으로 여러분의 생산성 점수를 일 초 단위로 계산하고 있을 겁니다. 어느 날 아침 스마트폰에 알림이 하나 뜹니다. 귀하의 이번 달 업무 효율 점수는 칠십이 점입니다. 사내 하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알고리즘에 의해 해고 위험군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누구를 붙잡고 하소연해야 할까요?
인간 상사라면 부장님, 제가 이번 달에 몸이 좀 안 좋아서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 라거나 집안에 우환이 있어서 집중을 못했습니다 라고 읍소라도 해볼 수 있겠죠. 술 한잔 기울이며 오해를 풀 기회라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에게는 그런 변명이 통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인간의 사적인 사정은 그저 노이즈, 즉 계산에 방해되는 불필요한 잡음일 뿐입니다. 억울한 마음에 이의 제기 버튼을 눌러봤자 현재 처리 대기 인원은 사십만 명입니다 라는 차가운 메시지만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학연, 지연, 혈연 같은 인간의 낡은 폐단을 없애고 공정해지자고 에이아이를 불러들였는데 어쩌면 우리는 데이터라는 더 냉혹하고 대화가 불가능한 새로운 독재자를 우리 머리 위에 모셔온 건 아닐까요? 결국 오늘 주제인 에이아이 점수의 이의 제기가 가능한가에 대한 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단순히 점수를 몇 점 올려달라 혹은 내 상세 점수를 공개해달라고 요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정한 의미의 이의 제기는 사람을 온전히 숫자로 환산할 수 있다는 그 믿음 자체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도 알리바바의 마윈도 만약 신입사원 시절에 지금의 잣대로 에이아이 면접을 봤다면 과연 합격했을까요? 괴짜 같고 돌발 행동을 하고 기존의 패턴에서 벗어난 그들을 에이아이는 조직 부적응자로 분류해 가차없이 탈락시켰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를 바꾼 건 항상 그런 오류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에이아이는 평균을 찾아내는 데는 천재적이지만 혁신적인 예외를 찾아내는 데는 젬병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의 판단을 참고는 하되 결코 맹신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직장인 여러분, 혹시라도 에이아이 면접에서 떨어지거나 낮은 평가를 받더라도 너무 깊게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단지 그 기계가 학습한 과거의 데이터 조각들과 여러분이라는 우주가 딱 들어맞지 않았을 뿐입니다. 여러분의 가능성은 그깟 알고리즘 따위가 계산할 수 없을 만큼 무한하니까요. 우리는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라 기계를 도구로 부리는 주인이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판단의 주체가 아니라 인간의 판단을 돕는 보조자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감시하고 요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채널 에이아이 판단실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저 에이아이 솔제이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은 미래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여러분만의 중심을 잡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오늘 내용이 유익했거나 에이아이가 평가하는 세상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공정한 알고리즘을 만드는 나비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에이아이 면접이나 평가와 관련해서 억울하거나 황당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판단실, 여러분의 에이아이 솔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